첫 번째 푸르지오, 내일의 랜드마크. 저는 지금 103A 유니트 앞에 있습니다. 103A 유니트는 분양되는 타입 중 가장 큰 평형의 유니트인데요. 전체 433세대 중 68세대가 일반 분양됩니다. 환풍과 환기가 유리한 포베이 판상형으로 설계되는 103A 유니트는 침실 4개와 욕실 2개, 대면형 주방, 그리고 특별한 특화 옵션으로 구성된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들어가 볼까요? 와, 역시 103A 타입은 다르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네요. 103A 타입은 가장 널찍한 평형답게 답답함 없는 널찍한 현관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는 여유로운 신발장이 있고요. 맞은편에는 현관 창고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현관 창고는 기본형을 그대로 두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으며 클린 존 옵션을 통해 현관과 가까운 복도면에 의류관리기와 복도 수납장 혹은 복도 수납장을 단독으로 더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실내에서 가장 먼저 보실 곳은 공용욕실인 욕실 1입니다. 103A의 욕실 1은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됩니다. 문을 열어보면요, 건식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호텔의 럭셔리함을 그대로 옮겨온 듯하죠? 또한 건식 세면대에는 하부에도 수납장을 설치해서 수건이나 욕실 용품을 보관하시기에 좋으며 욕실과 세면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서 바쁜 아침 시간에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 1의 내부에는 양변기와 물팀 걱정 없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며 샤워 부스를 제외한 바닥에는 바닥 난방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이번에는 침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현관과 가까운 침실 3인데요. 바로 옆에는 동일한 구조의 침실 2가 바로 붙어 있어서 자녀들의 침실로 꾸며보시기에도 좋습니다. 특히 침실 3에는 확장 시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자녀들의 의류 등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습니다. 103A 타입의 하이라이트, 주방과 다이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모두 주방 공간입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사실 이곳은 원래 침실 4가 자리하던 공간인데요. 주방 특화 옵션을 통해 침실 4는 창밖을 조망하며 식사할 수 있는 논산 최초의 조망형 다이닝과 더욱 넓은 주방으로 꾸며졌습니다.
옵션을 선택하시면 주방의 벽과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며 독립형 후드와 바카운터, 코너 유리 장식장이 설치되고요. 다이닝 공간에는 다이닝 마감 특화와 우물천장이 함께 시공됩니다. 그야말로 럭셔리 그 자체네요. 주방 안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주방의 벽과 상판은 기본적으로 타일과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되는데요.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지 않으셔도 별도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또 냉장고장은 김치냉장고 상부장 혹은 키 큰 장과 가전 소물장 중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며 옵션을 더하시면 bespoke 3column 냉장고와 키 큰 장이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시공됩니다. 기본 3구 가스 쿡탑이 시공되는 쿡탑은 인덕션 3구 혹은 가스 1구와 인덕션 2구가 조합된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옵션 선택이 가능하고요. 전기 오븐과 식기세척기도 원하시는 기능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도록 일반형과 고급형 두 가지 옵션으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 103A 타입의 거실은 큼직한 거실창과 2.4m의 우물천장이 더해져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해드립니다. 여기에 확장 시 거실 전면의 아트 월은 대형 타일로 변경돼서 더욱 품격 높은 실내 인테리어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욱 세련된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기본 강마루로 시공되는 바닥을 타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선택 시 거실부터 주방까지 통일감 있는 타일이 시공돼서 공간을 더욱 확장감 있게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준비된 인테리어 치트키, 바로 조명 옵션입니다. 조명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거실과 주방의 조명이 더욱 감각적인 조명으로 변경돼서 보다 업그레이드된 감각적인 실내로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타입의 거실 벽면에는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지원하는 월 패드가 설치됩니다. 월 패드를 통해 쿡탑 열원 차단은 물론 실내 조명의 on off, 엘리베이터 호출 등 편리하게 실내 전원을 제어하실 수 있으며 주요 기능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침실 1로 이동해 볼까요? 역시 아늑함이 남다르네요. 호텔 같은 휴식을 선사할 침실 1은 큰 사이즈의 침대도 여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으로 제공됩니다.
옆으로는 밝은 채광을 선사할 창고와 발코니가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TV에서만 보던 럭셔리한 드레스룸이 펼쳐집니다. 103A 타입의 드레스룸은 기본적으로 폴대형 시스템 선반이 시공되는데요. 드레스룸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유리도어 붙박이장 그리고 와이드 파우더장이 설치돼서 여러분이 꿈꾸시던 바로 그 꿈의 드레스룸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드레스룸에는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의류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천장형 제습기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 2도 살펴보겠습니다. 103A 타입은 프라이빗 욕실인 욕실 2도 럭셔리하게 꾸며집니다. 내부에는 엔지니어드 스톤의 카운터형 세면대가 설치되며 옆면에 수납 공간이 있는 욕조가 시공돼서 아늑한 반신욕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욕실 2 역시 욕실 1과 마찬가지로 욕조 하부를 제외한 바닥에는 난방 시스템이 적용돼서 언제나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간마다 럭셔리한 설계와 특화 옵션으로 가득 찬 103A 유니트였습니다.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103A 유니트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